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태어날 때부터 그런 영웅의 뭔가 큰 나폴레옹이나 뭐 이런 큰 영웅이 될 만한 이미 운명을 타고 태어난 거야. 타고 태어난 거야. 그럼 어릴 때부터 천신계에서 어떻게 계속 관찰해요. 시청을 해. 쉽게 말하면 시청을 해. 이런 영웅들은 계속 시청을 해. 자, 나폴레옹이 태어났어. 그럼 나폴레옹이 나중에 뭔가 큰 일을 할 거야. 천신계에서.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냐? 자라나는 성장 과정부터 계속 시청을 하는 거야. 이 시간이 이게 지구가 빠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그냥, 그냥 대하 드라마 보는 거야. 나폴레옹 대하 드라마. 그런 식이야. 그런 식이야. 대부분. 일단 지구상에서 천신계에서 최고 시청률 높은 게 누구였냐? 나폴레옹. <laughs> 나폴레옹 때가 최고 시청률이 높았다고 그래. 왜? 이야기가 스펙타클하고 재밌거든. 이게 기승전결 있고 뭔가 저게 뭐냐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엽기적인 일들이 막 발생을 해. 징기스칸 때는 징기스칸 때는 난리가 났었어. 난리가 났어. 시청률이 제일 높은 게 나폴레옹. 왜 높아요? 나폴레옹이 우주의 영웅이야. 우주의 영웅이야. 우주의 영웅. 우주의 전쟁 영웅. 나폴레옹이 이 지구의 전, 바로 전생의 전적이에요. 네, 다른 데서 작업을 하다가 급하게 소환을 해요. 왜? 거, 여기가 어떻게 되냐? 유력한 저기 뭐냐? 저기 그 저기 뭐냐? 그 저기 마지막 그 우주 말세에 마지막 살아남을 행성으로 거의 어떻게 해요? 추정이 되니까 나폴레옹이 온 거야. 그래서 나폴레옹이 나폴레옹 이전에 지구에 전생이 없어요. 다른 행성이 있다고. 유황발이 나폴레옹이 구차원 중에서 그 나폴레옹 이 양반이 나타나면 다들 거기가 어떻게 책 어떻게 저기 저기 요다인가? <laughs> 저 스타, 스타워즈 요다 있죠? 요다가 얘, 얘만 쫓아다. 얘만 쫓아. 얘 뛰어난 애. 우주에 얘가 가면 거기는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그, 그 행성이 작살을 내요. <laughs> 나폴레, 나폴레옹이 가면. 근데 나폴레옹이 전적이 없어요. 특히 이런 말세가 되면 전적이 많아야 돼. 근데 나폴레옹 말, 말고는 전적이 없어요. 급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전적은 내가 제일 많아. 그래서 이 대째 나폴레옹이 있는데 이 대째 최고 어 저기 장이 이 대 칠 인 중에 장이 돼요. 다. 그게 내가 그냥 전적 때문에. 만약에 나폴레옹이 일찍 돌아왔으면 이 양반이 이 대, 이 대 구 차원 존재 칠 인 중에서 최고 어떻게 리더가 됐을 거예요. 장이 됐을 거예요. 근데 전적이 없어서 못 가.
이 양반이 그 양반. 지금 나폴레옹이 지금 뭔가 하려고 지금 어떻게 작업을 하고 있야. 기대하고 있겠어. <laughs> 십 년이 내가 기대하고 있겠어. 저, 저 헤라처럼 또, 또라이짓 좀 하지 좀 않는 것 같아. 저 헤라 저는 저 히틀러 쌍년 그냥 예수 쌍년 이거는 아유 또라이 짓만 해. 구차원 존재들 보면 또라이 짓 하는 애들이 있어. 있어요, 있어요. 구차원 존재들 보면 이게 자뻑이 좀 너무 심한 애가 <laughs> 심한 새끼들이 너무 자뻑이 심해. 자뻑이 심해. <laughs> 아.